네, 안녕하세요. 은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영상은 어, 수송선, 디비전 칠에서 수송선이 운영되는, 운영하시는 분이 계셔서 아주 흥미로워서 영상을 찍어보게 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수송선은 그 되게 다양성, 카드의 다양성을 좀 죽이고 어느 정도 메카밤까지 운영해줘야 되기 때문에 수송선 고 디비전에서 사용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카드라고 저는 생각해요 합니다. 그래서 수송선 저도 먹긴 먹어서 몇 번 써보고 아 이거 못 쓰겠다 하고 그냥 바로 무덤 속으로 무덤에 넣어줬고 넣어준 카드긴 한데 어쨌든 뭐 이분께서는 지금 빠른 성, 어, 올바르지 않은 성을 가셨죠. 그 빠른 멀티는 제가 생각하기에 굉장히 양날의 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어쨌든 뭐 이분께서는 심시티와 심시티를 가시고 계시고 저는 이제 올빼미로 확인하죠. 올빼미로 소환수가 하나밖에 없고 병력도 별로 없으면은 당연히 멀티구나 하고 위로 올려봤죠. 올빼미. 그럼 멀티 가고 있고요. 그러면 저는 선택합니다. 아, 차라리 배짱을 부리자. 그러면서 저도 멀티를 가겠다 생각해가지고 고블린 이미 저기 소 대기하고 있고요. 어, 저거는 이제 하나 뜬금없는 꿀팁 하나 드리, 꿀팁을 하나 드리면 이 맵에, 설산 맵에서 꿀팁은 초반 정찰, 고블린 정찰은 대각선, 올빼미 정찰은 가까운 거리로 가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 이유는 뭐 더 빠르기 때문이죠. 뭐, 여기, 고블린이 여기쯤 갈 때 올빼미가 나오기 때문에 올빼미로 바로 옆을 정찰하면은 적의 위치를 더 빨리 확인할 수 있는 최적의 루트라고 생각합니다. 뭐 고블린으로 가까운 거리를 정찰하고 올빼미로 여기를 정찰하면은 올빼미는 올빼미의 그 날아다니는 요 여기 날아서 여기를 갈 수 있는 그 장점을 없애는 거기 때문에 고블린은 이쪽으로 가고 올빼미를 통해서 여기를 정찰하는 게 좀 제 생각에는 굉장히 좋지 않나 생각하고요. 어쨌든 뭐 경기로 다시 돌아오면은 적은 성을 갔고요. 저는 오히려 더 배를 불리기 위해서 스타팅 멀티를 가져갑니다. 스타팅 멀티는 광석이 하나 더 있고 가스 하나 더 있습니다. 어쨌든 뭐 적은 이제 수송선, 수송선 뽑으시고 계신가? 아직 안 뽑으셨네요. 저는 뭐 이제 성기사, 소환사, 메카밤을 가고 메카밤을 통해서 쪼이기 들어갑니다. 저기 고블린을 통해서 뜬금없이 뭐 몰래 멀티 요런 게 좀 무섭기 때문에 메카밤을 여기 요런 식으로 땅에 박아줍니다. 박아줬죠? 이러면서 아주 재밌는 재밌는 게 하나 보이더라고요. 어, 여기 있으면은 저기 또 막멀티를 가요. 아직 올바르지 않은 성이죠. 올바르지 않죠.
올바르지 않은데요. 돈이 왜 남아돌죠, 이분? 뭐 핵인가요? 돈, 돈이 왜 이렇게 많죠? 병력 많이 뽑고 있는데. 이러면서 성 그냥 날아갑니다. 개이득이죠? 요렇게, 요런 식으로 견제해주는 거 아주 좋죠. 요렇게 사백 원을 날려주셨고, 저는 계속해서 병력 뽑아내고 있고, 저기 유닛이 앞에 보이기 때문에 이제 가스와 마나를 모으면서 요거 매혹과 번개를 써주기 위해 가스와 미네랄을 모아줍니다. 그러면서 병력 쭉쭉쭉쭉 뽑아내, 뽑아내고 있는데, 이때 견제 들어왔나요? 견제. 수송선을 통해 견제 들어옵니다. 수송선. 이제 메카밤 열한 마리죠? 보시면 이 렙 수송선이기 때문에 총 인구수가 십일까지 증가하게 되고요. 어, 수송선 뽑는데 돈이 백 원에 오십 원 에다가 그 메카밤 열한 마리로 몇 개의 병력, 몇 개의 고블린을 테러할 수 있는지 봅시다. 자, 떨어지는데 다 성에 박히고 있죠? 일곱 마리 잡았습니다. 메카밤 열한 마리와 수송선 하나로 일곱 마리 잡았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거 굉장히 손해입니다. 차라리 오크 전사, 오크 고블린, 오크 고블린이죠? 오크 전사네요. 오크 전사를 태워가지고 오셨더라면은 오크 전사가 인구수가 팔, 한 마리밖에 못 잡는군요. 뭐 이래, 수송선. 제가 생각하기엔 수송선 꽝이에요. 너무 안 좋아요. 무슨 열한 마리, 글쎄요. 아, 여, 총 개체수는 열팔이군요. 제가 생각하기엔 수송선 좀 별론 것 같아요. 음, 개인적으로. 쓸 수 있는 게 메카밤밖에 없어요. 인구수, 인구수 십일? 글쎄요. 이렇게 해봤자, 이렇게 견제를 하셔봤자, 저는 이미 인구수 이백이기 때문에 저는 thank you죠? 지금 고블린 던져가면서 인구수를 줄이고, 뭐죠? 병력을 뽑아야 할 타이밍인데, 이렇게 알아서 고블린을 던져주시는, 잡아주시니까 오히려 저는 thank you고요. 적도 이백? 저도 이백인데, 전, 적은 이제 메카밤을 많이 뽑고 있죠? 제가 성기사를 가는 걸 보셨을 텐데도 왜 메카밤을 가셨는지 잘 모르겠고, 저기 스나이퍼로 저를 잘못 건드려가지고 두 마리가 빨려 들어갔는데, 일부러 안 가고 메카밤을 다 소진시킨 다음에 들어갔습니다. 메카밤이 성기사 두 마리에 다 녹아버렸고요. 그러면서 쭉쭉쭉쭉 밀어주면은 적은 메카밤 위주였는데 메카밤이 성기사 두 마리에 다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미 답이 없는 치국으로 판국이 퍼졌죠. 판국으로 치국이 퍼졌죠. 뭔, 뭔 소리죠? 뭐가 맞는 건지는 잘 모르겠네. 어쨌든 뭐 이렇게 가면서 아까부터 여기에 성을 짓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소환사 한 마리 이쪽으로 잘못 보내줬다가 다시 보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쭉쭉쭉쭉 밀면은 게임은 이미 기울었다 라고 생각하고 저는 쭉쭉쭉쭉 병력만 계속해서 뽑아주는데, 이분께서는 운영을 좀 잘 못하시는 분이었나봐요. 돈이 벌써 천칠백 원에 천 원이 남고 있죠. 이러시면은 이제 제가 늘상 말하지만 소환소를 한 다섯 개, 여섯 개까지 쭉쭉쭉쭉 늘려주면서 병력을 뽑아내셨다면은 저 좀 더 힘든 경기, 더, 좀 더 좋은 경기를 뽑아내실 수 있으셨을 텐데 아쉬운 모습 보여주시고 계시네요. 네, 이러면서 경기 끝나게 됩니다. 네, 지지. 네, 감사합니다.